저희는 궁금한 모든 것들을 맛보고 리뷰하는 테이스팅 머스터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난 너무 신나 있어. 얼마 전에 위스키를 처음으로 했는데 또 위스키를 먹으러 이걸 발판 삼아 위스키를 쭉쭉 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.
아, 그러게.
포도주, 그런 적포도주 내가 적폐할 거야. 밀어낸다.
그럼 형이 더 노력을 해야 돼요.
아, 그럼
형이 재밌는 걸 많이 가져와야 된다고.
위스키는 비싸단 말이야.
<laughs> 어쨌든 형이 그래도 오늘 좋은 장소를 알아내서 이렇게 또 오게 됐죠. 뭐라고 써있나요, 형?
발렌타인 싱글몰트.
발렌타인 중에 싱글 몰트. 되게 신기하게 원래 발렌타인은 blended로 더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싱글 몰트를 또 이제 발매하게 된 게 아무래도 시대의 흐름을 맞추려고 하는 것 같겠죠.
그치, 그치, 그치.
가면은 먹어볼 수 있을까요?
네. 원래는 된다고 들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네.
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.
그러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, 전시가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들어가서 한번 같이 보고 또 어떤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갔다 빨리 먹고.
<laughs> 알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출발할게요. 보자.
오, 오, 신기해. 오, 오, 어.
저희가 간단하게 문제 세 가지 준비해봤거든요. 편하게 풀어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
다 맞춘 거.
뭐 형 이 정도는 다 맞출 수 있잖아요.
그럼
사실 마음은 그렇다를 누르고 싶었지요. <laughs>
맞나? 맞춘 건가? 싱글은 아니지. 어?
형 틀렸어.
틀렸다.
아.
이거 빼줄래?
아니야, 이거 편집 안 돼.
빼줄래 이거?
들어가 볼까요?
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. 야, 진짜야.
네? 진짜 돌이라고?
아니지.
아,
<laughs>
스코틀랜드. 바로 이곳 스코틀랜드 발렌타인의 비밀을 품은 글렌버기 증류소가 있습니다.
어디로 가는 거지, 이제? 위로 올라가나? 여기 갑자기 음악이 신나지는데?
<laughs> 그러게. 와, 요거 주시는 건 되게 좋다.
예쁘다. 병이 귀엽네. 하나부터 가볼까? 어. 이거 생각보다 되게 좋다.
아, 그래요?
잘 올라와. 좋다.
진짜 위스키예요, 근데 이거?
응. 그럼.
23년?
아, 야, 이거 마시고 싶어. 이거 뽑아서 먹고 싶어.
진짜? <laughs> 확실히 23년이 좋아요, 형?
꼭 그렇진 않은데 좀 더 깊이나 이제 농축된 향이 나서 좀 더 좋긴 하지. 아, 진짜 먹고 싶다. 야, 큰일인데.
아, 진짜? 뭐 되게 여러 가지 맛을 잘 표현을 해놨네.
아, 이거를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.
네.
너무 위스키를 잘 모르는 사람도 좀 잘 느낄 수 있게.
맞아. 오면은 이것만 보고 상상을 해도 충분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.
사실 커피도 그런데 술도 너무 어렵잖아. 무슨 향이 납니다 하면 사실 너무 혼란스러운데 잘 해놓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
향으로는 나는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.
어떤 거?
글렌버기 18년이
글렌버기 18년? 형이 좋아하는 노트들은 아닌데 보니까
제일 강렬하게 잘 딱 향이 잘 올라오는.
오히려 25년보다도 더 괜찮았어요?
나는 향으로는 이게 더 좋아.
얘는 내가 느끼기엔 좀 일반적인 위스키 그냥. 아, 형, 근데 나는 <laughs> 왜 잘 모르겠지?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막 엄청 난다는 느낌은 아닌데.
그래? 훨씬 농축돼 있지 않아?
그래?
향이?
두 번째 맡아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힘이 좀 더 센 게 느껴진다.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, 약간. 나는 얘가 제일 특이한 향이 많이 나는데.
아, 그래?
예.
그러니까 이게 베리가 많아서 그런가 봐.
되게 특이해요. 약간 가벼우면서도 플로럴한 느낌도 많이 나고. 향이 좀 날라갔나? <laughs>
들고 가고 싶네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왜 그래?
자, 오늘 테몬즈가 간다 발렌타인 싱글몰트 전시 왔었는데 어떠셨나요?
너무 아쉬운 점은 시음을 할 수 없다는 점. 강력하게 아쉬운 점.
그치?
굿즈 위스키 잔이 다 팔렸다는 점.
네, 맞아요.
그것만 빼고는 너무 재밌었네.
이게 위스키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은데 맡으니까 더 먹고 싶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그치. 배가 엄청 고파졌으니까 술 냄새 맡으니까는. 그리고 생각보다 길지 않은데 되게 알차게 잘 했는 것 같아.
네.
재밌었어 나는 너무.
저는 이제 발렌타인 전반적인 전시를 다 하는 줄 알았는데 blended는 다 빠졌더라고요.
싱글 몰트가 너무 유행이다 보니까는
그래서 오늘 발렌타인 싱글 몰트에 대해서 좀 오면 좀 편견을 깰 수 있을까 했는데 맛을 못 봐가지고.
나는 이제 싱글 몰트를 작년에 한번, 재작년인가 맛본 적이 있는데 요번에는 좀 더 종류를 늘려서 들어온 것 같아.
네.
그래서 좀 대대적으로 프로모션을 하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. 재밌어요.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충분히 매력이 있고, 발렌타인이 조금 젊은 층한테는 좀 올드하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돼 있는데 이 전시를 통해서 좀 더 젊게 다가갈 수 있는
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면에서 괜찮은 것 같네요.
이미지를 좀 쇄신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
테이스팅 몬스터즈 테몬즈가 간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인사할까요? <laughs> 가서 먹어봐야지.
아이 그럼.
오케이.